암살에서 사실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배우는 조진웅 씨였어요.
맞아, 조진웅 씨가.
아유, 예.
사실
아, 조진웅 씨 진짜 연기 잘해.
진짜 진짜
이 영화 속에서 가장 뻔하다면 뻔할 수 있는 캐릭터고 가장 현실에 발붙이기 어렵고 가장 장르적인, 장르적으로 가공된 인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
아,
네.
정말 연기 잘하시네요.
속사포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그냥 좀 기능적으로 쓰이고 벌어질 수도 있는 캐릭터인데 조진웅 씨가 굉장히 좀 재미있으면서도 또 퇴장은 굉장히 멋있게.
네. 어? 진중하게.
맞아요. 마지막에.
그 두 개를 다 같이 왔다 갔다 하기가 진짜 쉽지 않았을 텐데.
원래는 없었던 역할이래요. 근데 시나리오를 쓰고 보니까 너무 무거워서 음. 사실 속사포와 같은 역할이 필요할 것 같아서 나중에 투입이 된 역할이고요.
음.
저는 사실 오달수 씨가 베테랑에도 나오고 암살에도 나오지만 암살에서의 모습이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. 아. 연기 변신이 크게 없으신데도 그냥 볼 때마다 너무 좋은데 어떡해.
심지어 여기서는 사랑스럽게까지 해요. 그 영감 캐릭터.
늘 사랑스럽죠.
하이피스토를 지켜주는 정말
오토바이, 그 오토바이 타고 딱 나왔을 때 엄청 시원하잖아요.
네. 일단 오달수 씨가 등장하면 관객분들은 무장해제가 돼요.
맞아요.
웃을 준비를 하세요, 다. 네.
제가 오달수 선배님 때문에 말투가 부러웠다니까요. 사투리를 썼어야 되나. 출신이 좀 부럽더라고요.
굉장히 특유의 억양이 있으시잖아요.
네.
완전 사투리도 아니고 또 표준말도 아니고.
듯하고.
네.
취향 저격 토크쇼 무비스토커.